그 어느 나라를 가도 주식하고 부동산 책만 이렇게 돈 되는 돈자 들어간 책만 뜨는 나라는 없어요. 어, 얼굴을 바이오 프린팅 해가지고 갖다 붙여요.
대표님께서 항상 이렇게 정보를 보시잖아요.
예.
그거를 한국어로 잘 번역돼서 볼 수 있는 뭔가 사이트나 뭐 공간 뭐 이런
서비스.
<laughs> 예,
거 없나요?
어.
있어요.
저는 궁금한 게 박영숙 대표님께서 미래학자로서 우리나라의 사람들에게 가장 지금 시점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저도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일 쓰지만 그 어느 나라를 가도 주식하고 부동산 책만 이렇게 돈 되는 돈자 들어간 책만 뜨는 나라는 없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어야만 하겠다.
어,
그죠?
음,
네네.
뭔가를 뭐 이렇게 야망이 그죠? 돈으로 몰리는 나라는 없어요.
어,
그리고 그게
네.
음,
사라진다.
어,
음,
이천삼십 년만 되면 돈 번다 하면 어, 정말 쟤 이상한 아이야.
음, 음, 음.
<laughs> 얼마나, 어, 얼마나 뒤처진 아이야.
왜 굳이?
그죠? 아, 촌놈이네.
음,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죠? 돈을 벌어놓으면 다 세금으로 다 끌어가니까 돈을 벌 필요가 없거나 아니면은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어차피 앉아서 놀아라 하면은 미친 아이들이 있어요.
음,
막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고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돈을 벌게 또 정부가 막 대어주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게 걔네들이 번 돈을 <laughs> 우리가 나눠서 쓰니까.
음,
<laughs> 예, 그런 식으로, 어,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그 아이들에게 또 특별한 이런 지원책이라든가 그죠?
음,
뭐, 어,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아져서 돈, 돈에 대한 그 집착증을 빨리
어,
음,
버려야 한다. 다른 나라는 그렇지 않다. 아이들이 전부 내가 살면서 뭘 하는 게 의미가 있나, 그죠? 삶의 의미, 나 이거 하니까 정말 즐거워. 그래서 그쪽으로 파고드는데 우리나라는 모든 아이들이 전부 돈을 벌겠다고 그래요.
음, 네.
그것은 아니다. 이제는 없어진다.
음,
음,
그게 만약에 바뀌면 그죠. 그리고 유비아이, Universal Basic Income이 기본소득이 들어오는데 왜 돈을 벌어? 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노동이라는 가치가 없어지거든요.
음,
노동을 안 해도 그죠. 기본소득이 나오면 자기가 존재하는 숲처럼 나무처럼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국가를 만들잖아요.
음,
음,
<laughs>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뭘 하면 즐거운가 그죠. 의미, 삶의 의미 있는 일들을 아이들이 막 찾아놨을 때, 어, 새로운 외국과 같은 세상이 되는 거예요.
음,
이제
음.
네.
<laughs> 에, 우리나라만 특수하게 돈, 주식 뭐 <laughs> 여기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더라.
음,
음,
네. 근데 네, 이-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챕터 일이 돈 얘기네요.
그럴 필요가 없어진다.
<laughs> 부의 판도
아,
음, 그렇죠.
<laughs> 주제가 아무래도 관심이 가장 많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라도 일단 이 책을 보게 해야 합니다.
음, 네, 맞아요.
예, <laughs> 그렇죠.
네,
<laughs>
거기 보면
네,
네.
그래도 컨텐츠 하는 게 낫다.
맞습니다.
음,
제조업해서 그죠. 뭐, 뭐, 뭐 만들 생각을 하지 말고 쓰리디 프린터가 프린트는 다 하니까 만들 수 있으니까 어, 컨텐츠 디지털화 뭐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라.
음, 음. 네. 네.
아, 저는 진짜 이 책을 집으면서도 어떻게 하면 더 살지에 대해서 알아봐야지 이런 생각으로 집었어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부분이 저를 굉장히 많이 깨이게 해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음.
예.
네, 그래요.
네, 아이들에게도 그렇고
네네네.
음.
방향 자체가
음.
그 아이들에게 완전히 다른 걸 시켜야 돼요.
예, 바뀔 것 같아요.
옆집 아이하고 똑같은 걸 시키면 망한다. 그죠? 그 아이는 영원히 어, 희망이 없어요.
음.
완전히 다르게.
음.
그래서 미국에는 지금 현재 홈스쿨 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홈스쿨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였다가 거의 막 이십 퍼센트까지 막 올라가면서 그 홈스쿨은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그죠?
음. 음.
어, 가르치거든요.
음. 음.
원하는 것을.
아이가 원하는 대로.
그렇죠. 아이가 원하는 대로.
네.
음.
어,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 다양성이 있다.
네.
우리나라는 학교에 가서 똑같은 걸, 우리 남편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 너의 말을 들어볼 필요가 없어. 오십 대 한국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똑같은 답이 나와. <laughs>
아,
대학 가야 된다.
똑같은 아파트에서 똑같이 피, 위치에 피아노 두고 똑같이 하기 때문에 질문을 물으면 똑같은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음.
교과서 학교에서 배운 거.
음.
근데 외국에서는 너무나 다라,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음.
왜 돈을 벌어?
음.
돈 벌 필요가 없어. 이런 이야기라든가.
음.
어, 예, 생각을 다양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물건을 해외에 팔기가 힘들어요.
음.
그죠?
음.
똑같이 이미 팔, 만들어 놓은 물건을 자꾸 또 <laughs> 만들려고 하니까.
네.
음.
예.
되게 시야가 이렇게 국내에 한정돼 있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 돈, 돈 하는 것도
음.
음.
사실 당장 이 사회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해외처럼 그런 자유로운 사고가 아직 받아들이기 전이잖아요.
예, 예. 그런 거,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이제 해외여행을 하거나 외국에도 많이 살았기 때문에 가면은 이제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해외 토픽 해가지고, 그죠?
네, 네,
스물네 시간 중에 뭐 한 오 분, 십 분 하는데
조각. 네, 네.
네.
씨엔엔을 보세요.
음,
구십구 퍼센트 해외 뉴스예요. 외국 뉴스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다양한 세상을 어, 군림하거나 세상을 이제 우리가 정복하거나 하려면 세계 뉴스를 알아야 저놈도 잡고 저놈도 잡고 다 잡아가지고 우리 밑으로 내려놓는데 세계 공부를 전혀 안 하고, 그죠?
음,
우리나라끼리만 하니까 너무나 똑같은, 외국에서는 정치 이야기는 나오면은 아무도 세, 안 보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안 나타나요.
음,
아, 그래요.
가끔씩 이제 그 선거 대선 있을 때만, 그죠?
음,
트럼프 나오고 뭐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어 뭐가 재미있나, 그죠? 그다음에 뭐 무슨 새로운 기술이 나왔나, 주로 미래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laughs> 미래 이야기 하는 데가 없어요, 지금 현재.
음,
그러니까 열심히 지금 미래 이야기하게 시간을 저한테 많이 주세요.
음.
아, 예.
아, 네. <laughs> 어,
<laughs> 예,
아, 계속 모시고 수 있으면 계속 모시고
아,
예.
네.
아,
싶어요, 저희는.
그리고
어떤 이야기 하고 싶으세요?
근데, 아,
네.
그 특히 어,
지금. 네.
음,
외국에서는 이미 그 아이들에게, 고등학생들에게 뭐 소셜 어, social affairs 해가지고 미래를 가리켜고 생활과학해서 그 교과서처럼 가리키는데
어, 음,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바꿀 수 없는 역사 바꿀 수 있어요. 역사 지나갔죠. 바꿀
네.
네.
수 없는 역사책만 시험도 치고 뭐 하고 그죠.
음.
미래, 바꿀 수 있는 미래. 내가 이거 읽으니까 아, 생각을 바꿔야 되겠다라는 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미래는 안 읽어요.
어.
음.
그래서 오늘 정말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세계 미래 보고서부터 잡아가지고 읽어라. <laughs> 이공이일도
네.
음.
있고 이공삼오 뭐 이공오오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게 지금 만 원밖에 안 하는, 만 얼마밖에 안 하는데 그죠?
네.
여러분들의 생각을 엄청나게 바꿀 수 있다.
음.
음.
네.
역사책 읽는 시간에 미래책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역사책 읽어라.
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음.
너무 빨리 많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미래를 시뮬레이션 해주시는 분들의 이야기와 가능성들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아이고 내 동전을 넣는다고요? 아이고 <laughs> 저는 못 넣어요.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렵고 준비할 수 없는 거 마음의 준비가 되고 생각의 변화가 있어야 굉장히 유연하게 세상을 대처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채로 갑자기 막 다가오니까 너무
음. 음.
음,
당황스럽고 스트레스 받고 내 사업이 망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런 게 있죠. 가령 뭐 사람들이 어, 내, 내 시대에는 뭐, 어, 나 죽고 난 뒤에 일어날 거야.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 맞아요.
음.
그죠? 뭐
예.
음.
그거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음.
아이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 시대에는 너는 걱정할 거 없어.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저거 뻥이야. <laughs> 뭐 그래서 정신 나갔어. 제가 쓰리디 프린터 팔십구 년에 이야기하니까 전부 쓰리디. 제가 어, 단어를 많이 만들었어요. 쓰리디 프린터를 처음에는 삼 차원 인쇄기라고 내가 번역을 했거든요.
음.
네.
네.
배양육, 세포 배양육, 정밀 발효육, 인공지능도 제가 만든 거예요.
음. 음.
아,
집단지성도 제가 만든 거예요.
와.
음.
예, 왜냐하면 처음 이제 외국에서 막 나올 때 이제 인공지능은 영국 정부에 내가 팔십 년에 들어가니까 막 artificial intelligence
음. 네.
음.
뭐, 뭐 이러고 근데 한국에서는 전혀 뭐 없더라고요.
개념도 없고.
개념도 없고 인공지성 뭐 했다가 뭐 번역하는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를 하길래 인공지능을 그런 식으로 처음에 내가 지식을 그저 받아서 한국 사람들에게 알리는데 그거 할 필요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laughs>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의 자녀는 반드시 실패를 해요. 왜냐하면 보세요. 비씨아이, Brain Computer Interface는 이십사 년에 나왔거든요. <laughs> 그런데 내가 지금 관심을 가져가지고 부자 될 사람은 미래를 공부하지 않으면 부자가 안 돼요.
음.
어, brain computer interface를 내가 지금 들어가서 아, 요거 해야 되겠다라고 검색하면은 백 년 전에 이미 특허 받아놓고 그죠? 기술 연구하고 막 회사 차려놓고 다 했단 말이죠.
음.
그래서 걱정 없어 하는 아이들은 그냥, 그냥 밥만 먹고 그냥 그 떡볶이 장사하거나 <laughs> 그죠?
음.
새로운 게 하나도 없는 이런 일만 하다가 죽는데 내가 만약에 정말 삼성이 되거나 뭐 크게 큰 회사를 차리려 그러면 처음에 이 기술을 발견하여서, 그죠?
음.
딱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없어.
음,
그러면 그때 등록을 미리 해놓고 특허 받아놓고 뭐 무슨 특허도 한 개가 있겠어요.
음.
그죠? 수십 개 수백만 개의 특허를 계속해서 내놓고 그 분야에서는 내가 일인자다. 그렇게 해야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미래는 인공지능이 육십 년 됐어요. 그죠? 배양육, 고기를 배양하는 것도 지금 이십팔 년 정도 됐거든요.
음,
쓰리디 프린터도 아까처럼 사십 년이 된 거예요. 사십 년 전에 누가 들어가서 그 사람 바보예요. 그죠? 그래서 미리 어, 내가 크게 될 아이들은 미리미리, 그죠?
음.
음,
미래를 공부해서 어디를 좀 찍어서 특허받고, 어, 연구를 해서 그 분야를 섭렵해놔야 된다.
네.
그죠? <laughs>
그러면 그 챕터 사가 누구나 미래학자로 살아야 하는 시대가 온다에 대한 내용인데 이제 방금 말씀하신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박영숙 대표님의 유튜브를 그 구독, 구독하는 거 이외에도 저희는 <laughs> 미래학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미래 이런 정보들을 빨리 얻는 방법이 뭘까요?
네. 그 미래 예측 방법론도 있어요.
네.
근데, 어, 미래학에서 많이 안 뜨는 이유는 미래 예측 방법론을 배우거나 미래학을 배웠다고 미래학자가 되는 게 전혀 아니다
음.
음,
라는 거를 우선 알려드리고, 누구나 다 미래를 할 수 있는 것은 미래에 대한 공부를 <laughs> 지속적으로 한 이십 년, 십 년, 아, 세상이 이렇게 변한데 이게 나왔어, 저게 나왔네, 아, 근데 저게 나왔는데 제가 잡아먹었어? <laughs> 뭐라든가, 그죠? 이 기술이 갑자기 더 크게 나와가지고, 어,
음,
음.
그러니까 빅데이터 이런 이야기 하는데, 빅데이터 이야기하면 피터 틸이 사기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음.
음,
그게 벌써 칠 년, 팔 년 전에 빅데이터는 이제 인공지능 밑에 조그맣게, 그죠? 백분의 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빅데이터는 돈이 안 돼요. 빅데이터 뭐 오늘 맑았어, 오늘 파란색을 많이, 앞으로는 그린이야, 뭐 이런 거를 딱 해서 주면은 그 정보를 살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 빅데이터를 이용하여서 물건을 만들어서, 어, 아마존에, 그죠? 올려가지고 팔거나 이렇게 해야 돈이 되는 거지.
음,
빅데이터는 돈이 안 되죠. 빅데이터 이야기하는 놈은 사기꾼이다. <laughs> 이렇게까지
음,
음.
이야기하는 것은 처음에는 빅데이터가 막 떴어요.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어, 이렇게 딱 떴다가 그냥 금방 그 추락하는, 어, 이런 것들이 <laughs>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미래는 그냥 많은 책을 읽고 박영숙 미래티비 <laughs>
네.
열심히 보시고,
많이 들으면서,
구독, 구독.
네.
그죠?
<laughs> 네.
<laughs> 들으면서 많이 알게 되고, 특히 한 분야의 나노 박사, 절대로 미래학자 안 됩니다.
음,
나노만 크게 보여가지고 자꾸 외딴 길로 가고, 그죠?
음.
그래서, 어, 기자 하던 사람들이 미래를 많이 한다.
음,
왜냐하면 요 분야 저 분야 많이 하거든. 저는 홍보를 했어요. 그죠? 삼십 년 동안.
음.
홍보는 한 곳에 깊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죠? 산업도 보고, 그다음에 기술도 보고, 그다음에 사람들 사회, 그죠?
음.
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조금 조금씩 박학다식
음,
음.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 혼자 예측하는 것은 뻥이다.
음.
음,
왜냐하면 저희는 예측할 때 이 세계 미래 보고서는 사천오백 명이 썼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음.
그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들을 막 저희가 저, 저, 제가 정리를 해서 올린 건데 그 많은 사람들의 네트워크가 없으면 자기 혼자 예측해가지고 뭘 하겠어요, 그죠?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어를 해야 된다. 저는 영어 읽는 데는
음,
아,
자신이 있어요.
음,
영어 읽는 데는 저 영어 선생했고 그냥 이렇게 읽거든요. 이렇게 한 페이지 <laughs>
음,
음,
엄청나게 많이 읽어야 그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그죠 아이템을 빼내죠.
음,
그래서 영어 해야 되고 많은 것을 읽고 보다가 보면 아 맞아, 하이퍼루프가 그죠 나온 지가 지금 한 이십, 데릴 오스트가 제일 먼저 만드는데 이, 이, 이 사람이 일론 머스크가 약간의 아이디어를 훔쳐가지고 <laughs> 육천 킬로 달려, 그죠?
음, 음,
<laughs> 그러면
음,
음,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으로 바뀌어. 그러면은 왜 배를 그죠 조선 사업을 왜 하겠습니까?
네,
항공산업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음. 지구를 뚫나요?
해야 된다.
어, 여기 베링 해협을 딱 연결시키면 돼요.
아,
알래스카에서 베링 해협을 연결시키면 전 세계가 그냥 한꺼번에 다 연결이 다 됩니다.
아, 와우.
어,
음, 베링 해협 뚫는 데는 한 이 년 걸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것도 이제 진공관이거든요.
어마어마하네.
진공관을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를 딱 그 뭐라 그러죠? 이게 어 몰딩에 멜딩을 해가지고 뭐라 그러지?
네.
<laughs> 용접을 해서 그죠?
네네네.
네, 네.
자꾸 밀어넣어요, 밀어넣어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어,
어,
그러면은 어 순식간에 뭐 이 년이 아니라 일 년 안에도 어 연결시킬 수 있다. 사람이 갈 수 있는 관을 그죠?
네.
<laughs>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야, 기술의 발전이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마어마한 속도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하나 캐치한 거는 아, 영어 공부를 해라. 근데 대표님 이런 생각도 드는 게 그 비씨아이가 삽입되면 영어 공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럴, 그, 그럴 수는 있는데, <laughs> 그럴 수는 있는데, 정말 베트남어나 도, 독어 할 필요 없어요.
아, 역시. 네네. 네. 음,
프랑스어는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일억 미만의 언어들은 다 사라져요.
어,
음,
일억 미만에.
음,
그러니까 한글도 일억이, 인구가 일억이 안 되고 우리는 그죠 육천까지 갔다가 그냥 꼬꾸라지기 때문에 <laughs> 걱정이죠.
아,
아,
아, 그런 식으로 어, 큰 언어는 그죠 한두 개는 해야 된다고 봐요. 영어, 그다음에 만약에 중국어 뭐 이런 정도는. 왜냐하면 컴퓨터가 완벽하다라고 생각 안 해요. 정보를 주는 거는 잘하겠지만은 이제
음,
음,
언어의 그죠 단어 스케일 뭐 이런 <laughs> 것들은
음, 뉘앙스나 뭐
음.
다를 수 있고 그렇죠.
이런 것들 다 다르니까.
예.
코딩 언어가 아니고 세계 공용어를 일단은 해야 뭔가 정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일 많이 그 미래는 대부분 <laughs> 영어로 쓰여져요.
음,
음,
영어 하는 사람들이 제일 미래 연구를 많이 해서 <clears throat> 이런 기술이 나와요, 저런 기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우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이언스지, 그죠? 네이처지, 그런 학술지 한 스무 개는 저희가 거의 매일 보거든요. 거기
음,
네.
올라간 거. 그거 전부 대부분 영어예요.
음, 음,
음,
예, 거기에 새로운 기술. 네이처지에 사이언스지에 올리기 위해서는 거의 십 년, 오 년 연구해서 그죠? 그거 드디어 올리거든요.
그런 기술들을 빨리 우리가 보면은 네이처지, 사이언스지에 나올 때 걔네들이 이미 오 개월, 육 개월 후에 특허를 받아요. 특허 받고 한 일 년 안에 시제품이 나와요. 그런 식으로 막 발전하기 때문에 네이처지, 사이언스지의 새로운 신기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음,
음.
매번 읽어놔야 된다. <laughs>
네.
음.
엄청나거든요, 그게.
네.
대표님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걸 이제 대표님께서 항상 이렇게 정보를 보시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한국어로 이렇게 잘 번역돼서 볼 수 있는 뭔가 사이트나 뭐 공간 뭐 이런
서비스.
<laughs>
거 없나요?
어.
예, 있어요. 우선은 책이 있잖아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그죠? 일 년에 한 번 내거나.
네, 책.
네.
네,
<laughs> 두 번째는 에이아이넷라고, 에이아이는 영어로 쓰고 넷은 한국말로 넷 시었자.
네, 네, 네,
어.
에이아이넷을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전 세계에서 나오는 기술, 뭐 기기, 솔루션,
네, 네.
음.
아니면 리포트, 보고서 이런 것들을 하루에 열 개, 스무 개를 올리거든요.
와.
어,
그것만 봐도 그게 막 정말, 어, 우리는 구글 번역을 해요.
어. 어.
음.
음,
예, 일반 번역하는 것은 아주 스튜핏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구글은 사실 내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휘력보다 백만 배로 더 많은 어휘력을 가지고 있어요.
네,
막
음,
음.
우리가 뭐 그 서바이벌 하면은 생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들은 뭐 다른 아주 그죠 고급진 <laughs> 고급진, 어, 어휘를 선택을 해요. 대신 뭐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바뀌어서 이제는, 이제는 정말 그냥 몇 개만 고치면 되거든요.
음, <laughs> 그니까요.
음.
이렇게 빨리 우리가 번역을 하지 않으면 제가 기자가 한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이
어,
네.
네,
점 오 명이 있는데 <laughs> 이렇게 다 섭렵할 수가 없고,
아.
음,
예,
음.
그 사이트에서 이제 타이틀 보고 관심 가는 거 읽어보고 그러면 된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거기 보면 어디서 나온 출처도 또 밝혀놨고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그것을 또 저기가 정리를 해서 제가 박영숙 미래티비에 쫙 정리를 해서 또 한 번씩 올려요.
네, 올리시나요?
예,
네.
음,
그러니까 그것만 두 개만 열심히 들어도, 어, 미래학을 할 수 있고, 제가 또 김미경 티비에 <laughs> 예, 김미경 티비에서 지금 그 이, 예, 이공이일 미래 트렌드에서 강의를 하거든요.
음. 네. 나오셨잖아요. 네. 강의. 아, 네네.
어,
거기는 진짜 엑기스를 그냥 딱 정리를 해가지고, 어,
네.
어.
거기에서 강의를 십오 강을 해요. 그래서 십오 강, 십오 강, 십오 강을 듣게 되면 미래학자로서 아까 미래인으로 미래학자로 어떻게
아.
살아갈 것인가?
<laughs> 살아갈 것인가.
네.
<laughs> 그거 좀 저희가 이제 앞으로, 어, certificate 이런 뭐 수료증 이런 걸 주려고 해요.
음. 네. 어.
음,
에, 정리를 해서 엑기스로 이
어. 네.
네.
십오 강을 한다.
아, 듣고
<laughs>
네.
싶네요.
일단
궁금합니다.
네.
유튜브와 에이아이넷을 좀 많이 참고하시고 관심 가시는 분들은 강의도 들어보시고,
네. 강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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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독다독 많이 들어주시고, 네.
<laughs>
네.
예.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굉장히 이렇게 잘 될 그런 게, 어,
산업? 음,
예, 산업은 뭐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해요.
산업적으로, 예.
에이아이 바이오. 에이아이하고 바이오가 나중에 합쳐지거든요.
음.
음,
그게 전 세계 모든 산업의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니까 뭐
음,
어,
시켜야 되나? 에이아이 바이오, 에이아이 로봇, 그죠? 에이아이 로봇. 그다음에 바이오는 제약, 그죠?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뭐 제약, 뭐 그 테스트 키트니 뭐 이런 거.
네. 난리 났죠.
에이아이 바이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자율차 굉장히 커요.
음.
자율차, 그 다음에 드론도 이제 크고, 드론 택시나 뭐
음,
네.
드론도 크고, 아이오티에서 이렇게 일조 개의 센서가 붙어가지고 세상을 막 컨트롤하는 디지털 뭐
네. 사물 인터넷.
음,
네.
사물 인터넷도 있고, 거기에 이제 에너지도 재생에너지.
태양광.
재생에너지는 태양광 플러스, 태양광은 굉장히 싸져서 지금 일 센트, 우리나라는 어, 한전은 구 센트예요.
네.
일 킬로와트당 시간당.
음, 음,
이게 굉장히 싸지면서 누구나 다 태양광으로, 그래서 이브이, 그죠? 이제 전기차는 태양광을 사용한 뭐 이런 것들이 될 것이고, 거기에 드디어 우주 식민지 만드는, 그죠?
음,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음. 보내고, 그다음에 아마존에 <laughs> 그죠?
음.
어, 또 보내고, 우주에 가는, 이번에 우주에 지금 네 명이 출발해서 갔어요.
어, 갔어요?
라든가, 예, 예.
어,
갔대요? <laughs> 뭐 이래.
<laughs> 예.
어,
이런 식으로, 어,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음, 야,
어, 우-
음,
그것도 벌써 우주에 가는 이런 것들 여행 나사가 백 년 이상 연구를 했잖아요. <laughs>
네.
네.
이제는 이제 돈이 되는 거. 거기다가 블록체인도 있고요.
음,
뭐 아무튼 제일 큰 거는 에이아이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다.
에이아이 바이오다.
음,
음,
그래서 에이아이 바이오, 그냥 비누를 팔더라도 에이아이 바이오 쓰고 <laughs>
음.
음,
에이아이 바이오로 우리는 만듭니다. <laughs> 뭐, 뭐
네,
네.
떡볶이를 만들더라도 <laughs> 에이아이 바이오를 써야지 사업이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 네.
뭐, 답이 없는 질문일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저는 사십 년 동안 제조업만 해왔는데요.
음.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들은 혹시 받진 않으세요?
음, 음,
많죠. 제조업은 뭐 영원히 사라진다라기보다는 어, 우선 무역 교역까지 안 한다.
네.
자기 거 자기가 프린트해서 쓰는데, 그죠? 그리고 노동이라는 노동 가치, 쓰리디 프린터가 하나 사놓으면 계속해서 프린트를 하는데 왜 싼 노동력을 찾아서 동남아로 가고 중국을 가겠습니까?
음,
기계가 다 하는데, 네.
그래서 예, 이게 아웃소싱 하는 게 사라지고 인소싱으로 가면서 각자 자기의 지역 사회에서 쓰리디 프린트로 물건을 만들어서 거기서 나누어 쓰는 거예요.
음,
음,
그래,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앞으로 무역 교역부터 시작해서 <laughs> 쓰리디 프린터도 아까 지금 늦진 않았지만 굉장히 커지는 하나의 산업. 쓰리디 프린터가 사십 년 됐거든요, 이제.
음, 네.
그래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에 관심 있다 하면은 들어가 보시면 전부 다 특허가 막 너무 많아요. 특허가 거의 한 뭐, 뭐죠?
음, 음.
삼천 개, 사천 개가 된다고 합니다.
음.
그거에 뭐 운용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추던가, 아니면, 네,
아, 쓰리디 프린터기를 사서, 그죠? 어, 사실 돈 되는 거는 집도 짓거든요. 집을, 그죠? 이 스물네 시간 안에 프린트를 한단 말이에요.
어, 네.
이십오 평 이런 거 프린트할 때 돈을 많이 버는 건 시멘트예요, 시멘트. 시멘트로 씩 프린트를 하잖아요.
예.
시멘트 플러스 파이버, 유리섬유, 시멘트 플러스 폴리머, 시멘트 플러스 폴리에틸렌, 뭐 에스탈렌 <laughs> 이런 그죠?
음.
섬유를 넣어야 빨리 딱 곧아서 빨리 이, 굳거든요.
네.
그게 돈을 버는 거예요. 쓰리디
음.
음.
프린터는 사실상 그죠?
음.
뭐 많은 사람들이 쓰지 않지만은 하나 프린터 사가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잉크는 얼마나 많이 쓰겠어요.
음.
계속 했으니까. 그 중에서 식품 프린트는 이제 어, 사과 파이 만들 때 사과를 나무에서 따가지고 어, 우리는 깨끗하게 이쁜 거 하고 절반은 그냥 다 버리거든요. 여기서 버리고 저기서 버리고 만약에 까치가 쪼아먹은 거 버리지만은 전부 다 까치 쪼아먹은 거 잘라내고 그것을 그라인딩 해가지고 카트리지에 넣어서 얼려놔요.
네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절반 이상의 모든 식품이 버리는데, 쓰레기로 버리는데 그만큼 생산을 적게 해도 된다는 거죠.
음.
절반만 생산을 해도 우리가
음. 네.
음.
먹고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가 옷도 프린트하고 뭐 집도 프린트하고 다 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온다. 그러면 제조업이 망하는 이유가 쓰리디 프린터가 이제는 사십 년이 되고 난 뒤에는
네. 음.
음.
활성화가 되고 큰 거나 뭐 아주 그죠. 메탈까지 프린트를 하니까 이제.
음.
음.
음. 저는 환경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은데요.
음.
우리의 일상 풍경이 이렇게 다 마스크를 쓰는 것이 뭔가 약간 미래 사회의 방독면 쓰는 세상을 디스토피아적으로 이렇게 그리는 그런 그림들을 봤었지만 거의 비슷한 풍경인 것 같아요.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좀 살아야 하고 <laughs> 더 나아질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생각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앞으로 영원히 마스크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안 돼!
<laughs> 특히 우리나라는 미세먼지 중국하고 가까이 있어서 중국과 한국은 그죠.
어.
저기 깨끗한 나라 핀란드나 이런 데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만 <laughs> 우리나라는 영구히
음.
네.
어, 코로나 모로나 사로나 계속 올 거고 플러스 미세먼지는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계속해서 갈 거다.
아,
마스크를 쓰게 되면은 우선 어, 얼굴 그죠?
음.
마스크가 이쁜 마스크 쓰면 얼굴이 이뻐 보인대요. <laughs> 마스크 장사가 그죠? 다양하게 이쁘게 그죠? 할 거고 특히 어, 이제 성형외과가
네.
어,
추락합니다. 급추락 <laughs> 성형을 예,
아.
그러니까요.
안 하게 되면서 어, 얼굴을 또 바이오 프린팅 해가지고 또 얼굴을 프린팅해서 갖다 붙여요.
어머.
그러면 육십이 되어도 이십 대 얼굴 하고 나가고 that's my face dot com 이런 데에서 이미 하거든요.
That's my face dot
대체.
예, 예.
com.
그런데 그럼요.
아, 진짜 있는 거예요? 아,
그게 나온 지 십 년 돼가 that's my face dot com
That's my face dot com.
아, 진짜요?
예, 들어가서 요즘에는 누드라고 또 해, 회사가 또 바뀌었고 뭐 이렇게 있는데 그런 회사는 어, 월요일 얼굴, 화요일 얼굴 그죠?
네.
거의 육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내려갔어요. 옛날에 사백만 원 하던 게.
어,
월요일 얼굴 하- 앞으로 어, 마누라 뭐 뒤집어 쓰고 나간지 모른다.
아,
<laughs> 아침 얼굴, 저녁 얼굴도 있고요.
어,
할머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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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 그죠?
아,
우리 어머니 뭐 쓰고 나간지 몰라. 못 찾아. 간첩도 못 찾아.
어,
이런 식으로 얼굴이 굉장히 정교해서 어, 카트린느 드너브의 이 그 얼굴 bioprinting 한 거, 그죠?
어,
그 가면이죠.
영화 같, 어,
가면이 몇십만 개가 팔렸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그죠?
어, 무서워.
명동 나가면 전지현이 돌아다니고 <laughs> 김태희만 돌아다닐 수도 있다.
몸이, 몸이 좀 이상해.
예, 얼굴에 딱 붙여가지고 눈만 잘
<laughs> 몸이 좀 이상한데, 네.
어,
이렇게 눌러가지고 붙이면 이제 입술은 뭐 그 그 사이즈를 약간 그죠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이미
어머, 어머. 네. 아, 네.
야,
있어요. 그래서 그 마스크의 시대는 영원하다.
네.
<laughs>
우리 뭐 전기차도 그렇고 점점 환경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마스크 좀 벗고 싶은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슬퍼요.
음,
예, 예, 환경은 점점 좋아질 거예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좋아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마스크를 다 벗을 거예요.
아,
중국과 한국은 마스크를 쓸 거예요.
아,
<laughs> 중국의 공장이 없어져야, 그죠?
아, 네.
아, 네.
미세먼지가 없어지니까.
음,
좀 끝이 좀 <laughs> 끝이 좀 뭔가
근데 그걸 이제 뭐
아,
안타까운데, 어, 네,
어차피 우리가 어, 즐길 수 있는 거죠. 안경 옛날에는 이 안경도 부자만 썼거든요.
네, 네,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시험 칠 때 안경 벗어라.
음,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그런데 이제 마스크 여기 입 나오는 마스크도 있고 뭐 다양하게 이제 마스크가 진화한다. 그러니까
음,
음,
특히 뭐 그죠? 불편한 것들이 많이 좀 없어질 수 있을 것 같다.
네.
<laughs>
네.
스마트폰 들고 다니는 게 당연하듯 마스크도 좀 당연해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구나.
네.
예.
네.
저, 음.
오늘 나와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아유, 너무 재밌네요. <laughs>
네, 저희도
<laughs>
계속 하고 싶어요.
정말.
또
어,
네.
이 탄 합시다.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책 나오면 또
<laughs>
<laughs> 예.
한번 모셨으면 좋겠고요.
네.
안 나와도 모셔주세요.
아유, 그럼요.
<laughs>
네. 아, 오늘 두 시간 가까이 앞으로의 미래가 또 어떻게 될지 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아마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많은 또 힌트, 그리고 나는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네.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책 나오면 또 꼭 모시기로 하고
네.
음.
네.
오늘 방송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